이 영상은 단순히 그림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패션 일러스트를 배울 때 느꼈던 어려움을 함께 이야기하고 싶어. 나는 미술을 전공했기 때문에 패션 일러스트도 쉽게 할 줄 알았어. 그런데 그건 완전히 착각이었지. 사람을 똑같이 그리는 건 자신 있었지만 패션 일러스트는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더라고. 9등신? 10등신? 이건 실제로 존재할 수 없는 비율이잖아. 이런 미친 비율을 그려야 하는데 어색하지 않아야 해. 그 위에 옷을 그리면 그게 또 멋져 보여야 하고. 이상하게 그리지만 이상하지 않아야 하다니. 그런 그림이 어떻게 쉬울 수 있겠어? 얼굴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큰 눈, 작은 입, 긴 목. 현실에는 없지만 이상해 보이지 않아야 해. 그래서 패션 일러스트가 어려운 게 아닐까. 나는 그걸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야. 한번 누르고 가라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도 그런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거야. 하지만 결국엔 디자인을 전달하려면 이 패션 언어를 익혀야 해. 너가 만들어낼 옷을 가장 멋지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. 그게 바로 패션 일러스트라는 도구야. 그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 함께 천천히 같이 가볼래? 어렵고 궁금한 부분 있으면 나에게 물어봐줘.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줄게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끝. 다음에 또 놀러와.